저 꼭대기 산 보이죠?
네.
우리가 묻힐 곳입니다. 아니, 막 힘들어 안 힘들어.
아이, 뭐가 힘들어, 힘들어 죽겠구만. 아, 쉽지 않네.
아니, 쉬운 일이 있겠습니까?
왜 그 코인 했을 때 떡사 했을 때 쉬었잖아요.
올라갑시다.
아파트들이 많네요.
저 수많은 아파트들 중에 왜 내 거가 없냐고. 왜? 빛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에.
빛이.
아.
빛 아닙니다. 빛입니다. <laughs> 지금 잠시만 이 쓰레기를 버릴 곳이 제가 이 여러분들 제가 자주 하는 말인데 개소리가 <laughs> 잠시만 갑자기 개소리니까 나는 내 말이 어쩌게 되니 강아지야. 제가 지금 쓰레기 버릴 데를 찾고 있습니다. 산에서는 절대로 쓰레기 같은 걸 함부로 버리면 안 되고.
에.
아, 쓰레기통 찾았어. 이게 오타니 선수 알죠?
음. 아, 오타니 알죠? 야구 선수.
오타니, 오타니 선수가 엠엘비 저 그라운드에서 쓰레기를 줍는 장면이 포착이 됐어요.
예.
사람들은 놀라워했지. 왜? 천하의 슈퍼스타가 와 쓰레기 줍는 거 얼마나 귀감이 됩니까?
예.
왜 주웠냐?
예.
물어보니까 오타니 선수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스승님이 있는데 남들이 쓰레기를 버리지 않습니까? 그거는 자기의 복을 버리는 거야.
야.
쓰레기를 줍는 사람은 그들의 복을 갖고 오는 거고.
아. 아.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 했던 말인데, 라방에서. 아니, 했던 말을.
아니, 좋은, 좋은 말 아닙니까?
아, 좋은 말이긴 한데.
아, 좋은 말을 뭐 했더 계속 해도 됩니다. 이 말은 자신의 복을 버리지 마라, 이 말입니다.
어.
예?
어, 어, 알겠어요.
자, 오늘은 소래산입니다.
소래산?
계양구청 소래산 인천대공원. 봐봐, 다 보자.
아...
멋있다 아닙니까?
야.
예?
등 파기물질을 수거하면 됩니다.
아, 산에 올라가자면서 씨, 통화를 하고 있어.
이상은
아직도 속세에 미련이 있어.
그러면 우리가 영월
어? 핸드폰도 최신식이고. 와, 오늘은 뭐 잠바도 아주 그냥 두꺼운 거 입고 왔네.
남동구 공원 녹지과 산림생태팀에서
속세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예.
행사 문인데, 아, 돈을 생각보다
아.
작은 관심이 큰 산불을 예방, 산림 보호를 위해.
많이 안 줘서 짜증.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아, 돈이 중요한가요?
중요하다! <laughs> 중요하다.
<laughs> 안 중요하다면서요.
아니 근데 아니 돈이 안 중요하죠.
예.
건강이 최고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보세요. 이 속세를 떠났다 아닙니까?
음. 네.
어? 사람들도 저렇게 눈이 와가지고 지금 바닥이 굉장히 진흙탕인데 이 진흙을 보니까 아, 내 인생도 진흙탕이었구나.
아. 어? 아. 예. 아.
내, 내 인생도 진흙탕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씨. 아, 아, 예.
하지만 우리가 올라가 계속 진흙탕만 있겠습니까?
그죠.
따뜻한, 뭐라고 표현해야 되노? 하여튼 지금 내 인생처럼 진흙탕입니다.
예.
<laughs> 올라가면은 진흙탕 길이 아닌 반듯한 길이 나오겠죠.
예. 예.
일단 올라갑시다.
어.
소래산, 소래산 신령님 많이 도와주십시오. 벌써 지친 건 아니죠?
아이, 뭐, 저희가, 어? 지난번에 생산을 타지 않습니까?
아, 생산이지. 하지만 오늘은 진흙탕 길. <laughs> 다행히 신발을 비싼 거 신고 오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어? 등산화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요거는 제가 한 육 년 전에 구입을 했는데 이게 등산화와 좀 거의 비슷한, 예, 좀 앞에 좀 딱딱하고 재질이 안 밀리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신고 왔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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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산악할 때 등산화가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면 접질러지면은 봐봐, 괜히 일일구 구급대들이 고생합니다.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안 다쳐야 됩니다.
아.
예? 등산화가 필요하다고요. <laughs> 내가, 내가 필요하다고요.
예.
블랙약 하여튼
아, 제가 블랙야크 그 유튜브에다가 댓글을 남겼어요.
예, 계속 남기라고요. <laughs> 계속 피디님은 그것만 남겨요. 그것만 계속 댓글 댓글 부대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소박하게 협찬 바랍니다 라고 했거든요.
예. 아, 예.
답장이 없네.
아, 그들도 아는 거야.
<laughs>
우리는 아무 쓰잘데기 없는 사람들이거든. 아, 하여튼 오늘 올라가 봅시다.
예.
아, 이봐, 조금만 올라오니까 진흙탕이 아니잖아요.
아,
우리의 인생도, 아니 봐봐, 올라오면 진흙탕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도 이렇습니다. 진흙탕을 걷고 있지만 조금만 더 노력하면 이 봐봐, 깨끗한 또 어? 길이 나오지 않습니까?
한, 한 주간 어떻게 지냈어요? 바쁘셨던 것 같은데.
아, 한 주간 저는 반성하고 또 반성했습니다. 속세에서 사람들도 안 만나고 집에 처박혀서 반성하고 또 반성하고 진흙탕 같은 나의, 삶, 나의 삶을 반성하고 너무 내가 욕심을 부리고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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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자꾸 그렇게 반성해요? 예? 예. 음.
소래산 신령님이 도와주실 것 같습니다. 자, 벌써부터 도와줍니다.
예.
진흙탕에서. 야, 이런 깨끗한 길 또 높은 높은 길 또, 예?
아,
진흙탕이 아니잖아.
예, 아니네.
예, 또 산신령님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아, 계양산에 비하면.
아유, 껌이죠. 이 정도는 한 개도 안 힘들죠.
예.
아, 아, 한 개도 안 힘들어. 뭐 아직까지는 거뜬합니다. 이, 자, 가보자고. 저 보세요.
와, 가보자.
어? 가보자고. 어? 안 힘들잖아.
잘 돼 있네.
예. 길이 잘 돼 있네요.
예.
저는 소래산을 처음 와봅니다.
저도요.
앞으로 피디님하고 이 전국에 있는 산은 우리가 다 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예. 예. 예.
아, 이 길이 너무 잘 돼 있네요. 우리 피디님은 뭐하고 지냈습니까? 또 돈의 노예가 돼서 또 그렇게 살았습니까?
에, 그럼 어쩔 수 없죠.
돈의 노예가 되지 맙시다.
그래야 되는데
돈 중요하죠.
중요하지.
그냥 먹고 살 지장 없도록만 좀 도와주세요. <laughs> 뭐 먹고 살 지장 없도록만 좀 도와주시면 아 좋겠습니다. 아, 우리 또 어르신이 또 내려오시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또 예의, 산에서 예의 또.
예, 중요하죠.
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잠시만, 고마, 거마산도 있고 소래산 정상. 야, 이거 완전 애기산이네.
어,
여기는 아, 이쪽, 이쪽입니다.
에,
이 항상 산을 탈 때는 저런 거 잘 봐야 됩니다.
에, 어,
예, 이 여기 군부대 있거든요. <laughs> 잘못 올라갔다는 그 갇히는 거야, 군부대에.
어,
항상 항상 저걸 어? 잘 좌표를 잘 보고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입니다. 아, 기도. 소래산님한테 다, 산신령한테 다 잘 되게 해달라고 이 돌을 한 개 한 개 올리면서 기도를 했을 거 아닙니까?
에. 우리도 하나씩 올리죠.
우리가 올립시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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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욕심내는 거 봐. 하나만 올리면 됐지. 아, 속세 미련 있네, 이 양반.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소원을 몇 개를 빌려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 피디님도 하나 짓고 기도를 합시다. 여기에 어떤, 솔직히 어떤 기도 할 겁니까? 솔직하게.
돈에 걱정 없이 살게 해달라.
돈에 걱정 없이. 저는 제가
<laughs> 뭔, 뭔, 뭔 소원 빌 거야.
저는 건강하게만, 예, 건강하게만 착하게 정의롭게 정말로, 예, 착하게 살게끔 도와주세요라고 내가
예. 어. 예. 예. 잘하네. <laughs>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laughs> 예.
삶에 지장 없을 정도만 돈 있었으면 좋겠다.
아이, 그쵸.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예, 자, 오케이. 자빠지면 안 된다.
아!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